황순원의 감사일기 2025년 11월 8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어제 찾아오신 주님이 오늘도 찾아오셔서 어제보다 더 깊은 교제와 대화를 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기대 속에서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자녀들을 위해 주시는 말씀을 들고 간구하게 하시는 주님이 실제로 현실 속에서 이루실 일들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면서 무엇보다도 영적 전쟁에 이길 준비와 전투복장을 갖추어 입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 감사. 각 방마다 기쁜 소식을 전해오시는 리더들의 목소리는 힘이 넘칩니다. 길고 긴 연단의 기간을 지나서 축복이 이어지는 간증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역력히 볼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번째 감사. 이기는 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지만 지는 자는 형통함 속에서도 자주 넘어집니다. 이기는 자는 손 아랫사람에게도 용서를 빌 줄 알지만 지는 자는 지혜로운 이 앞에서도 고개를 숙이지 못합니다. 이처럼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간구하며 감사드립니다. 다섯 번째 감사. 하나님은 기도에 무릎을 꿇는 한 사람을 세우사 세상을 바꾸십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상황을 변화시키지는 못하였지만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그의 기도가 현실의 질서보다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한 기도인 것처럼 저의 기도도 하나님 앞에 어떤 뜻을 이루시는데 사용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 감사. 다니엘의 기도는 단지 세상 법에 대한 항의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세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를 통해 세상의 왕의 마음을 흔들고 새로운 영적 질서를 세워나가셨으니 사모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해 지구촌에 퍼져 있는 사모들의 문화와 영적 질서를 새롭게 만드실 하나님을 미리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일곱 번째 감사. 제가 섬기는 한 분 한 분과 상담할 때마다 성령님이 개입해 주셔서 그들의 속 깊은 곳까지도 스캔하여 영혼을 다시 세우고 일으켜 주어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을 때까지 중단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섬길 것을 재다짐할 때 새로운 비전을 주시니 또 감사를 드립니다.
여덟 번째 감사. 성경적 재물관을 새롭게 정립하여 하늘의 복을 끌어당겨 세상에서도 천국의 맛을 볼 수 있게 하시려고 재물에 대해 올바른 자세를 알게 하셨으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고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이 말씀이 현실 속에서 경험되는 것을 보면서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 감사. 사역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하는데 약속 없이 하는 사역은 얼마 가지 못하여 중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동시에 비전과 약속을 받은 자는 어떤 난관도 뚫고 치롤 나갈 힘을 주시기에 이 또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째 감사. 자녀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시겠다는 약속을 믿고 오늘도 간절히 구합니다. 입을 넓게 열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 힘에 벅찬 큰 그림을 그리고 도전하는 마음으로 크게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